자, 진짜 중요합니다. 1문단 뭐 관세, 관세, 관세에 대한 얘기 맞죠? 사회 경제 파트 지문인데요. 좀 꼼꼼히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문제풀이보다도요, 제가 제시문 중심으로 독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관세부터 나오는데요. 관세가 무엇인가가 나오죠. 맞죠? 그래서 관세를 했을 때 첫 번째 목적이 정부가 뭐 할 수 있습니까? 조세 수입을 늘릴 수 있네요. 그죠? 둘째가 국내 산업을 보호할 수 있네요. 그죠? 관세를 매기면요. 맞지? 그래서 여러분들 관세가 안 매겨진 게 뭐예요? 무슨 품이라 하죠? 들어봤니? 면세품 했습니까? 프리 듀티 해가지고 면세품 싸게 들어오잖아. 그지? 그 다음 관세가 매겨진 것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죠. 그죠? 별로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게 이 글에 나오는 소비자 잉여라는 말이 나와요. 이 글에. 글 읽어봤죠. 그죠? 잉여라는 말은 다른 말로 그냥 만족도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가격 높으면 우리가 잉여가 높을까요? 낮을까요? 가격 높으면 사고 싶어요? 안 사고 싶어요? 만족도가 떨어지겠지. 그자? 가격이 싸면은 만족도가 좋겠지. 예상했던 것보다 가격이 싸면 우와 행복합니다. 그죠? 그 잉여도 소비자 잉여가 크다는 얘기고요. 예상했던 것보다 가격이 비싸면 소비자 잉여가 낮다는 얘기겠지. 관세가 붙었다는 얘기는 소비자 잉여는 그렇다면 높아졌나 낮아지나? 낮아지겠지. 자, 그런 개념들을 설명하고 있는 글입니다. 여기까지 됐지? 자, 하고 난 뒤에 이제 그런데라는 접속어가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화제가 시작되겠지, 이제. 맞지? 따라서 이 글은 1문단이 처음이 되죠. 맞지? 그리고 이 글의 제목이 뭡니까? 국내 경기 및 국제교역에 영향을 미치는 관세에 대해서 공부하겠다는 얘기죠. 다시 말해서 관세가 국내 경기에 미치는 영향, 이게 이 글의 화제죠. 이게 이 글의 S입니다. S. 그런데 아직 이 글을 읽는 학생들이 전문가가 아니고 아마추어 학생들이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잘 모르는 아이들이 있을 것 같아서 설명을 해준다는 얘기죠. 그 설명이 야, 어디까지입니까? 3문단 끝까지죠. 맞지? 하고 난 뒤에 다시 이를 바탕으로 관세가 국내 경기에 미치는 영향에서 아까 2문단에 했던 거하고 똑같은 말이 다시 한번 더 나오죠.
맞죠? 그러니까 만약에 배경지식이 있는 친구라면은 2문단, 3문단은 아예 읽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 배경지식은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좋다라는 얘기겠지, 이게. 이까지 되었습니까? 그래 흔히 이 곡선은 이거 본래 직선으로 안 나오고 보통 이렇게 곡선으로 나오죠. 그지? 해서 여러분들 알죠? 요 점이 바로 뭡니까? 보이지 않는 손. 그지? 아담 스미스. 여기가 바로 시장 가격이 형성된다. 참 많이 나오는 내용이에요. 이 수요와 공급 곡선 같은 경우는요. 꼭 정리해 주시고요. 자, 한번 보세요. 이 X축 수량이죠. Q, price, Y축이 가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거죠. 수요와 공급이 요 붙는 부분이 바로 시장 가격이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곳이죠, 여기가. 맞지? 그래서 그때는 Q0일 때 가격이 P0다 이거죠. 맞지? 그렇다면은 수량이 Q2가 되었습니다. 공급이 뭐 했다는 얘기입니까? 늘었다는 얘기죠. 맞습니까? 공급이 늘었을 때 사고 싶은 수요해서 공급이 늘었을 때 가격은 다운되고 있죠. P2로. 그것만 볼 줄 알면 됩니다. 공급이 적을 때는 가격이 오르겠니? 공급량이 적을 때는 공급되는 상품이 적기 때문에 희귀현상, 희귀템, 맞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비싸겠죠. Q1으로 떨어지니까 P1까지 올라가죠. 맞지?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면은 됩니다. 자, 그럴요. 자, 그게 바로 2문단 얘기예요. 3문단 얘기가 아까 제가 얼핏 얘기했던 뭐하고 뭐에 대한 얘기다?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에 대한 얘기예요. 맞지? 그래서 잉여란 말 잘 모르겠으면은 만족도 정도 얘기하면은 되겠지, 그자? 그래서 가격이 비싸지면은 봐봐라, 쉽게 봐봐라. 여기도 있죠, 그죠? 상품 가격이 올라가면 했습니다. 누가 불만족스럽노? 소비자가 불만족스럽겠지. 그래서 소비자 잉여는 만족도가 떨어지고 생산자 잉여는 늘어난다. 이까지 됐지. 그 뒤는 이제 반대겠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우리가 설명됐다라고 넘어갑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이를 바탕으로 이제 관세가 이제 실제 본인이 얘기하고자 하는 거죠. 밀가루 수입전에 형성된 K국의 밀가루 가격은, 자, 이게 뭡니까? 국내 가격이죠. 국내 가격이 키로당 500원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국제시장에서의 가격은 키로당 300원입니다. 어느 게 싸? 미국산이 싸단 얘기죠. 맞지? 그랬을 때 뭐 없이, 자, 여러분들 요 말 알아두세요. 자유무역이란 말 알아두세요. 개념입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중요해서 동그라미 친 게 아니고 그냥 심심해서 쳐뒀는데 개념 아는 거죠. 자유무역 반대되는 말이 뭐지? 알아두세요. 보호무역이란다. 보호무역. 자유무역은 관세를 부과하지 않은 것이고 보호무역은 정부가 관세를 부과하는 겁니다. 여기까지 됐나? 어? 자, 관세를 부과하면 두 가지 목적이 생긴다, 이유가 생긴다 했죠. 첫째 뭐? A. 정부의 재정 수입이 확보되고요. 됐습니까? 둘째, 국내 산업이 보호된다고 했죠. 자, 자유무역을 하면 그렇다면은 정부에서는 뭐가 없노? 재정 수입이 없는 거죠. 세금이 없으니까. 맞지? 관세 없이 밀가루로 수입하면 국산 밀가루 가격은 수입 가격 수준이 300kg까지 내려가게 된다. 왜? 수요와 공급 곡선 때문이에요. 됐지? 공급량이 많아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렇지? 그렇다면 국내의 시장 가격도 떨어지겠죠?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이까지 됐지? 자, 그 결과 국산 밀가루 공급량은 줄어들지만 오히려 수요량은 늘어나기 때문에 국내 수요량에서 국내 공급량을 뺀 나머지 부분만큼 밀가루를 수입하게 된다. 밀가루 수입으로, 자, 이까지는 됐지. 이까지 이해했나? 자, 봐라, 이제. 자, 이거 일단 봅시다. Q2로 합시다, 일단. Q2. 여기로 보세요. 이 Q2일 때 가격이 지금 P2로 형성됩니다. 그럴 때 요 점이지, 지금. 맞지? 가격 지점은 여기였습니다. 자, 그런데 실제 가격이 P2라면은 국내에서 공급할 수 있는 공급량은 얼마밖에 안 돼요? 가격을 P2로 형성시키려면은, 필요한 것은 Q2잖아요. 국내에서 다 필요한 거는. 이만큼 필요하죠. 맞지? 그런데 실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것은 P2 가격에 만든 국내 생산은 이것밖에 안 되지, 지금. 어?
공급 곡선. 이건 국내, 외국 아니다. 우리나라 사람이 공급업자가 공급할 수 있는 게 이렇게 공급할 수 있다는 얘기야. 우리나라 사람이 수요하는 게 이렇게 수요된다는 얘기거든. 그렇다면 가격이 P2라면은 점을 쫙 찍어보니까 공급은 요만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요는 이만큼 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이까지 되었지. 그렇다면 국내에서 공급은 요만큼 할 수 있고 수요는 이만큼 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요만큼은 국내가 충당되는데 요만큼이 국내 공급으로 충당이 안 되지. 요거는 뭐 해야 되노? 당연히 수입으로 땜빵 해야 되지. 따라서 외국에, 자, 이 전체 수량은 Q1 플러스 Q2 빼기 Q1이지. 그래야지 전체가 Q2까지 나올 거 아니가, 이제. 즉, 이거는 뭡니까? 뭐 한 겁니까, 이거는? 수입한 수량이지, 이제. 요 그림 이해했나? 쉽다. 이 선이 국내 거야, 국내. <laughs> 이것만 알면 된다. 그러니까 방금 읽었던 봐봐라. 국내 수요량에서 국내 공급량을 뺀 나머지 부분만큼 밀가루를 수입하게 된다가 방금 이거지. 국내 공급량이 0부터 Q1까지고, 그걸 뺀 나머지 부분이 Q2에서 Q1이란 얘기야. 됐지? 자, 그 말 내가 설명하려고 이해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가격이 뭐 했노? 이제 하락했지? 가격이 하락했잖아. 봐봐라. 가격이 본래 가격은 이거잖아요. 그죠? 이게 균형 가격 아닙니까? 그죠? 하락했지? 그렇다면 누가 기분 좋아? 소비자가 기분 좋지? 본래는 소비자 잉여가 이것밖에 안 됐는데, 이만큼이나 더 늘었지? 이만큼이나 더 늘었지? 됐습니까? 그래서 기분이 더 좋지? 그래서 가격 하락하면은 결과적으로 생산자 잉여는 감소하지만은 했다. 그래서 요 생산자 잉여와 소비자 잉여 합친 말이 사회적 잉여라는 얘기죠. 자, 사회적 잉여는 커진다라고 했고요. 이제 뭐 할 때다? 자, 이때는 자유무역이고 이번에는 뭐다? 보호무역이죠. 자유무역 할 때와 보호무역 할 때입니다. 즉 관세를 부과했을 때입니다. 보세요. 관세를 부과했을 때 이제. 자, 관세를 부과했다는 얘기는 이제 여기서 P0에서 P1으로 갔다는 얘기지 이제. 맞지? 그것도 한번 봐봐라, 봐봐봐. 그렇다면 P1으로 갔습니다. P1으로 갔을 때 가격은 뭐 Q1. 자, 여기 부딪히는 거 보세요. Q2잖아요. 그죠?
맞지? 자, 갔을 때 이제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또 곰곰 보세요. 여기 부딪혔고요. 그지? 그 다음에 여기 부딪혔어요. 지금요. 자, 보세요. 또. 아까 똑같습니다. 이제. 했을 때 400원 올라오면은 400원 더 판매할 수 있으니까 내 국내 공급자는 얼마나 만족도가 크겠니? 생산자 잉여는 증가하지. 반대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한다 이거지. 내가 이거를 봐봐라. 소비자 잉여가 이랬지. 해서 그 이유가 뭡니까? 증가한 생산자 잉여가 감소한 소비자 잉여보다 작다 이랬죠. 이거를 내가 다시 한번 써볼게. 생산자 잉여가 증가했지. 소비자 잉여가 감소했지. 이건 뭐 했을 때고? P가 올랐을 때 아닙니까? 맞지? 했을 때 뭐라 했니? 작다 했지. 요놈이 작다 했지. 맞지? 그렇다면은 다시 얘기해봐라. 소비자 잉여의 감소분이 생산자 잉여의 증가분보다 크기 때문이지. 이 말을 다시 고쳤잖아. 왼쪽부터 읽지 말고 오른쪽부터 읽으면은 소비자 잉여의 감소분이 생산자 잉여의 증가분보다 크기 때문이지. 같은 말이잖아. 뭐를 부과했을 때? 관세를 부과하면 소비자 잉여의 감소분이 소비자 잉여의 감소분이 소비자 잉여의 감소분이 생산자 잉여의 증가분보다 크기 때문. 어디 있노? 됐니? 같은 말이죠, 여기 지금. 그래, 관세를 부과했을 때 사회적 잉여가 작아지는 이유가 뭐냐지. 아까 지문에 있는 말이었죠, 그죠? 그걸 왼쪽으로 읽느냐, <laughs> 오른쪽으로 읽느냐의 문제지, 이게 지금. 됐죠? 그 다음 또 갑니다. 자, 못 읽은 것도 뭐 있노? 다 읽었어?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장기화되면은 침체 문제가 된다는 얘기죠. 아까 관세는 단기적으로 두 가지 좋은 점이 있었지. 뭐가 있었습니까, 아까? 재정 수입 확보되고 국내 산업을 보호한다 했죠. 근데 이게 오래되면은 침체에 빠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왜 침체에 빠지는가에 대한 설명이 나오겠지. 그래서 하지만 높은 관세 때문에 뭐도 올라갑니까, 이제? 원료라는 제품들도 줄줄이 상승하고, 그래서 소비를 줄이게 되고 한다면 결국 침체에 빠져서 실제 사례도 있었다는 얘기죠.
자, 해서 이거는 처음, 중간, 끝으로 나오네요. 이렇게 볼 때 국내 산업 목적으로 부과된 관세는 사회적 잉여를 감소시키고 해당 제품에 대한 국내 소비를 줄게 한다. 그리고 그와 관련된 다른 산업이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또한 자, 해서 이렇게 볼 때에서 여기까지는, 이까지는, 이까지는 이 글의 중간 부분에서 설명한 것을 뭐 하고 있습니까? 요약하고 있죠, 그냥. 맞지? 마지막 부분은 이걸 또 처음, 중간, 끝으로 돼 있지. 이 글은 처음 있고요. 중간 부분이 중1, 중2로 돼 있고 그 다음에 끝으로 돼 있는 글이잖아. 어? 중1은 수요와 공급에 대한 경제 개념 설명했고, 그지? 이건 없어져도 되는 거지. 쌤 강의 되나? 어쨌거나 처음, 중간, 끝이죠. 끝은 이제 요약이 있고 그 다음에 제일 끝에 뭐다? 그냥 보충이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과도한 관세는 좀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글이었죠. 됐나, 여기까지? 자, 1번 가겠습니다. 됐지? 이 글은 뭐는 없었다. 상반된 두 입장 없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문제 상황이 뭔지도 모르겠고 해결책 없었고요. 한계, 단계 없었고요. 뭐 이런 거 없었습니다. 정답 5번. 원리를 설명하는 뭐 수요와 공급의 원리를 설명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관세와 관련된 사례들 들었고요. 쭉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거 됐죠. 그냥 답 나왔죠. 소비자가 지불하고 싶은 것은 가격 높을 때가 가격 <laughs> 낮을 때가? 낮을 때죠. 항상 높으면은 전혀 하기 싫습니다. 그죠? 자, 균형 가격이니까 동일하겠고요. 그죠? 요거는 원료 가격도 마찬가지고 뭐 다 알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 풀었고요. 갑시다. 적절하지 않은 거 찾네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저 같이 합시다. 바나나를 수입하기 전이죠. 어? 균형 가격은 뭐 보면 되노, 그냥? 이거만 보면 되지? 균형 가격이 0입니다. 그죠? 그랬더니 1000이다. 맞네요, 그냥. 그냥 맞죠, 이거는? 그 다음에 2번. 관세를 부과하기 이전이 여기 있죠? 어? 관세를 부과하기 이전에 바나나 수량은 Q죠.
자, 보세요. 관세를 부과하기 이전 봅니다. 이전에 해당하는 게 250이 있고요. 여기에. 즉, 뭐를 다 수요하고 싶다. 250톤을 갖다가 사먹고 싶다는 얘기지. 이 나라 백성들 전부 다 <laughs> 원숭이가. <laughs> 그런데 실제 국내에서 생산되는 건 50톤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렇다면 몇 톤을 수입해야 되나? 요걸 다 수입해야 되지. 250 빼기 50 하니까 200 맞죠? 정답 2번 또 맞네요. 요것도. 사회지문이 아이들 도표가 나오면 이처럼 좀 힘들어하는 게 많거든요. 차근차근 따져보세요. 그 다음에 또 갑니다. 관세를 부과하기 이전과 이후의 가격을 비교해보니 이랬지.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이전에 국내 가격이 500이었고 이후에 700이지. 얼마입니까? 차가. 정답 맞죠? 이것도 3번. 그 다음에 4번. 관세를 부과한 결과입니다. 이제 요거죠. 부과한 결과. 자, 요거하고 요거죠. 이번에는. 하나 묻겠습니다. 처음에 관세 부과 전에는 50이었는데 국내 생산이. 왜 국내 생산이 100이 되었습니까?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국내 생산자도 공급량을 늘렸다는 얘기죠. 맞지? 왜? 무슨 잉여가 커졌으니까. 생산자 잉여가 커졌으니까. 이까지는 됐죠, 그죠? 그래서 50톤 하던 게 100톤까지 지금 더 늘어붙지. 수입하는 것은 요것만 수입하면 되죠, 이제. 맞죠? 100톤만 수입하면 되죠? 따라서, 관세를 부과, 50톤에서 100톤으로 늘리게 됐다. 맞죠? 이것도. 했더니 방금 200톤에서 이제 관세 부과 후는 수입한 게 이제 100톤이었지. 맞지? 했더니 차를 했더니 100톤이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했다 해서 정답 5번이라는 얘기지. 쉽죠? 요 문제. 원리만 알면은 쉽습니다. 그 다음 또 갑니다. 윗글이 관세하고 관세, 관세, 관세. 자, 봅시다. 관세. 가격은 뭐 됩니까? 상승되지. 맞지? 그 다음에 정부의 재정 수입 있어 없어? 있죠? 어? 그 다음에 국내 산업 뭐 됩니까? 보호되는 보호무역이었죠, 요거. 여기까지 되죠, 요거? 어? 뭐는 사회적 잉여는 뭐 한다? 감소한다 했지. 이게 우리가 배운 거지? 그 다음에 국제 교역에도 영향이 안 좋다 했지. 이게 우리가 배웠던 말이었지, 이제. 여기까지 되었습니까? 그 다음에 수입할당제 봅시다. 수입할당제는 아, 처음에는 뭔데? 자유무역인데. 그 할당 양이 채워지면은 금지하는 정책이네요. 그래서 이 또한 무슨 무역이다? 보호무역과 관련되네요. 그죠? 자, 1번. A는 맞죠? 맞죠? B는 수량 기준 맞죠? A는 B와 달리 정책 시행 시의 혜택. 자, 그렇다면 B 보세요. B는 국내 생산자하고는 관계없죠. 맞지? 아까 A 같은 경우는 아까 50톤 이상을 갖다 더 생산했다 했잖아, 국내가. 그죠? 아, 그렇네요. 그 다음에 B는 A와 달리 수입품에 대한 정부의 조세 수입이 없겠군. 왜? 처음에는 뭐로 풀어놨습니까? 자유무역으로 풀었기 때문이죠. 정답은 왜 5번입니까? 둘 다 뭐기 때문입니까? 보호무역이었기 때문이죠. 됐습니까? 그래서 국제무역 규모의 감소를 유발할 수 있게끔이라는 답이 5번이 맞겠죠. 자, 이제 문제 더 있습니까? 어?